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투자 머니메이트입니다. 어, 최근 주목받는 가장 핫한 코인, 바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인데요. 이 베이비 도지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되면서 이 폭발적인 가격 상승 기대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 이 바이빗, 비트겟, 오케이엑스 등 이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데다가 최근 국내의 업비트와 미국의 이 코인베이스 이 두 곳 거래소에 상장될 것이라는 소식까지 추가되면서 그 상장에 대한 궁금증 많이 어, 크실 텐데요. 하지만 최근 국내 이 K뱅크 상장 발표 이후 머지않아 상장 철회 소식이 또한 발표되면서 이 K뱅크 투자자들이 날벼락을 맞은 사례가 있습니다. 현재 이 베이비 도지를 보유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 상장 철회에 대한 가능성은 꼭 염두를 해 두시고요. 이 부분 관련해서 저희 무료 공유방에 가장 빠르게 전달을 해 드릴 테니까요. 혹시라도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이 베이비 도지 홀더 분들이시라면 미리 저희 무료 공유방에 들어와 계신다면 어, 정보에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자, 지금부터 어, 오늘 방송의 핵심입니다. 딱 이 분만 집중하신다면 앞으로 여러분들 투자에 큰 수확이 있으실 거라 확신합니다. 저희 머니메이트에서 최근 주말간 매매를 통해 이 카브코인이죠. 카브코인 삼십 퍼센트 이상 단기 또 상승 수익을 달성했고요. 저희 공유방에 입장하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직접 인증해 두신 내역입니다. 어, 특히 이 유엑스링크 코인의 매매 성공 기법에 대해 여러분들에게 오늘, 어, 쉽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유엑스링크 코인 보시게 되면 지금 업비트에 상장된 이후 단기 네 배 이상 폭등을 기록했습니다. 어, 이 유엑스링크와 디더블유에프 랩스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발표된 이후에 급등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그렇다면 이제 보시는 분들께서 궁금하신 게 이 디더블유에프 랩스 어떤 회사이길래 이 회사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이후에 단기적으로 이 네 배, 다섯 배 이상 폭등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디더블유에프 랩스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요. 이 디더블유에프 랩스 웹쓰리 암호화폐 전문 투자 기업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가상화폐 투자하는 이 펀드 회사죠. 이 회사가 운용하는 자금이 엄청난지라서 이 회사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소식 자체가 엄청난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정말 대박인 게 뭐냐면요. 이 디더블유에프 랩스 최근 밀고 있는 이 코인을 저희가 입수를 했습니다. 이 코인은 아직 많은 투자자들에게 오픈되지 않은 터라 진입하기 매우 매력적인 상황인데요. 저희는 하는 일이 이 암호화폐를 분석하는 거라서 매일매일 이 코인 관련 정보를 수집하고 뉴스를 검색, 관련 코인 담당자들 미팅, 행사 참석 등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 코인 어, 정말 대박인 게 이 트럼프 관련 코인이기도 해서 더욱더 폭발적인 이 가격 상승을 예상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 이 대박 코인 세력 입수 정황을 포착했고요. 지금 앞서 말씀드린 이 디더블유에프와의 파트너십 체결 가능성, 그리고 이 트럼프, 트럼프와의 관련성, 그리고 과거 이 수익률까지 모두 다 분석을 완료한 상황입니다. 특히 이 코인인 과거 수익률을 분석해 본다면 과거 십일월 달부터 이 십이월 달 가격 상승이 더 어마어마해서 대박인데요. 어, 추가로 현재 많은 이들에게 오픈되지 않은 이 코인인지라 가격 또한 매우 이쁘게 눌려 있어서 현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입하기 매우 좋은 시점이라고 판단됩니다. 이 디더블유에프 랩스가 밀고 있는 이 대박 히든 코인, 혹시라도 보시는 분들 중 궁금하신 분이 계신다면, 혹시 현금 보유하고 있는데 투자에 관심 있으시다면 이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문자 대박이라고 이렇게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신다면 어, 저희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코인 유튜브 정책상 방송에 직접적으로 언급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박 히든 코인 어떤 코인인지 궁금하시거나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만 백 퍼센트 무료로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으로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금전 일도 요구하지 않고 혹시라도 금전 요구 받으신다면 바로 차단 박으시면 되는 터라 부담 가시지 말고 문자 보내주신다면 해당 히든 밈코인 바로 공유 받으시겠네요. 공유받고 매수하시는 것조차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다만 방송으로 알려드린 정보 이외에 추가 고급 정보까지 받아보신다면 코인 투자하기 정말 매력적으로 느끼실 거라 확신합니다. 이미 방송 보시고 무료방에서 공유 받으신 분들께서는 매일매일 이 수익 파티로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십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디더블유에프랩스 대박코인 아직 매집하기 매우 좋은 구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격 상승하기 전 미리 정보 받아가셔서 올해 큰 수익으로 투자 마무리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